이 양반 전재수 이름이 요즘 부산 정치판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박형준 부산시장을 오차범위 이상으로 앞서면서 내년 시장 출마설이 급부상하고 있다는 거다. 부산 언론인연합회 조사에서는 전재수 46.6%, 박형준 38.4%로 무려 8.2%포인트 차이를 보였다. 1971년 경남 의령에서 태어나 부산으로 이주한 뒤 구덕고와 동국대 역사교육과를 졸업했다. 1992년 해병대 입대해 보병으로 복무한 뒤 1997년 대학원에서 정치학 석사를 따냈다. 그런데 말이다. 2000년 노무현 국회의원 선거를 도우며 정치에 첫발을 내디딘 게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노무현 정부 때는 경제부총리 정책보좌관과 청와대 경제수석실 행정관을 역임했으니 경제통으로서의 내공을 쌓은 셈이다. 2016년 20대 총선에서 박민식 후보를 물리치고 국회에 입성한 뒤 21대, 22대까지 삼선 의원이 됐다. 그리고 올해 7월 이재명 정부 출범과 함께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임명됐는데 해수부의 부산 이전이라는 대통령 핵심 공약을 실현할 적임자로 인정받은 것이다. 결국 전재수는 지역 정치인에서 중앙 정치인으로 그리고 다시 지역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이다.